안녕하십니까. 중소기업 경영연구소에서 창업, 비즈니스 모델, 재무 컨설팅을 담당하고 있는 강창남입니다.
구독, 좋아요.
이제 연초가 돼서 뭐 정부 지원 사업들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많이 이제 나오고 있죠. 우리가 이제 정부 지원 사업 같은 경우에는 초기 예비 창업, 그 다음에 초기 창업, 그 다음에 성장기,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죠. 그래서 예비 창업자는 아직 사업자 안 내신 분들, 그 다음에 초기 창업자는 삼 년 미만, 그 다음에 이제 성장기에 있는 기업들은 삼에서 칠 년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기준들에 따라서 이제 프로그램들이 다 어느 정도 정리가 돼서 지원이 나가고 있는데, 이 부분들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면, 청년들 같은 경우로 따져보면 청년 창업사관학교나 예비 창업 패키지 이쪽으로 하면 예비 창업자들 위주로 이제 많이 선별을 해서 이 사람들이 창업을 하는데 도움이 되는 어떤 멘토링, 교육, 그 다음에 시설, 어, 사무실, 그 다음에 이 시제품을 한번 간단히 만들어 볼 수 있는 이런 자금들을 지원하는 게 일 차적인 목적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쪽에서는 중진공이 됐든 소공인이 됐든 전부 다 지원금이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근데 이런 것들을 먼저 염두에 두시고 해야 되고, 초기 창업 패키지 같은 경우는 이제 창업을 했지만 아직 본격적으로 이제 매출이 발생하거나 이렇게 성장하고 있지 않은 기업들 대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처음에 자기가 이제 사업 초기에 만들었던 시제품들을 더 정교하게 해가지고 정말 양산할 수 있는 정도의 이런 시제품 만드는데 지원이 이제 집중적으로 되죠. 그 다음에 마케팅하고 홍보 이쪽 위주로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예비보다는 금액은 조금 더 높을 수 있지만 아직 크게 많이 지원하는 단계는 아니다. 근데 그 다음으로 가서 이제 성장기에 있는 경우에는 이 성장하는 기업들에게 더 많은 것들을 이제 지원하기 위해서 금액이 좀 커지죠. 그러면서 이 기업들이 정말 양산 체제를 갖춰서 본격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이런 부분들 위주로 이렇게 진행된다고 이해하시면 되는데, 아시면서도 이 부분에 좀 무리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문의를 주셔서 오늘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창업하기 전에 제일 먼저 필수적으로 하는 코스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기업가 정신이라는 거예요. 기업가가 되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하냐? 핵심을 따져보면 내가 이 사업을 통해서 무엇을 얻고 싶은지, 그 다음에 이 사업을 내가 하게 되면 어느 쪽으로 방향을 설정해서 어떻게 가야 될지, 그 다음에 이 사업을 통해서 실현하고자 하는 게 무엇인지, 이런 것들을 명확하게 정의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 부분이 좀 불명확하세요. 그러다 보니까 지원 사업이 나오면 아무거나 나오면 다 신청하려고 하고, 그 다음에 지원 사업에서 신청이 돼서 이제 선정이 되면 다행인데 안 되면은 또 의기소침해지거나 자기가 생각한 대로 방향을 못 끌고 나가시는 이런 경우들을 많이 볼 수 있죠.
그래서 저희 쪽으로 컨설팅 의뢰 들어오는 경우도 보면 창업하려고 하는데 정부에서 지원금 있다고 그러니까 그냥 지원 받을 수 있는 게 뭐가 있는지 좀 알려주세요. 이렇게 이제 문의가 많이 와요. 물론 알려드릴 수는 있어요. 근데 그렇게 알려드려 가지고 그분이 성공하실 수 있을까? 사실 좀 의문스러운 부분들이 있죠. 그러면 이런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 아까 앞에 말씀드렸던 부분들, 내가 이 사업을 어떻게 시작하고 어떻게 성장을 시켜서 이걸 통해서 내가 무엇을 얻고 싶은지 명확하게 정의를 하고 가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더 중요한 게 있죠. 사업을 시작하시는데 그냥 정부 지원금만 백 퍼센트 다 가지고 성공하실 수 있는 경우는 별로 없어요. 구체적으로 예를 들어 드리자면 정부 지원금이 최대 일억이에요. 그러면 일억을 다 받아서 내가 그냥 사업하면 제일 좋겠죠. 근데 일억을 받기 위해서는 현금하고 현물이 최소 삼십 퍼센트 이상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렇다면 일억이 칠십 퍼센트니까 나머지 계산하면 한 사천 몇백만 원 이렇게 나오, 나오거든요. 거기서 현금 비율이 최소 그 십 퍼센트 이상, 십오 퍼센트 정도는 나와야 되기 때문에 한 천에서 천사백 정도는 자기 돈이 들어가야 돼요. 그 다음에 나머지 현물은 자기 노동비, 이거는 이제 인건비를 직접 주진 않지만 그거를 투입된 걸로 계산해 가지고 이렇게 지원을 하죠. 그러면 내 돈이 최소 천에서 천오백 들어가야 된다 라는 거를 생각하시고 해야 돼요. 이거 정부 지원 사업에서 이건 무상 지원인 경우도 그런데 유상 지원의 경우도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내가 가게를 예를 들어 많이 오는 이제 특히 젊은 층들 많이 요즘 창업 관련해서 아이템이 음식점이거든요. 근데 음식점 창업을 하려고 하는데 알아봤더니 어 뭐 보증금이 한 오천에 매월 한 삼백 이렇게 내야 되고 시, 설비들 갖춰야 되고 하기 때문에 초, 초기에 들어가야 될 돈이 한 칠천, 팔천만 원 된다 라고 했을 때 이 칠천, 팔천을 전부 다 정부 지원금으로 해가지고 시작하겠다 라고 하시면 안 될 가능성이 엄청 높습니다. 내가 어느 정도 투자를 할 생각이 있는지를 먼저 검토하시고 거기서 부족한 부분, 내가 투자를 예를 들어 이천만 원 밖에 돈을 모을 수 없는데 나머지 한 오천, 육천은 정부 지원금으로 충당해서 가야 되겠다, 그런 자세로 시작하시면 충분히 성공한다고까지는 제가 장담 못 드리지만 실패할 가능성은 엄청 낮아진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일단 이 영상 보고 계신 분은 다시 한번 창업을 준비하고 계신 분이거나 창업 초기에 계신 분이라면 내가 얼마 정도 예산이 있고 얼마 정도가 필요한데 그 부분을 어떻게 내가 충당해서 가야 되겠다, 이런 계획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이제 그렇게 문의가 오셨는데 그냥 무성의하게 어, 본인 얼마나 내실 수 있어요? 이렇게 물어볼 수는 없으니까 이제 안내를 해드리죠. 그러면 근데 아까 말씀드렸던 이런 음식점이라든가 이런 일반 창업 같은 경우는 어차피 종업원 수가 십 인, 적게는 오 인 미만이기 때문에 중소벤처진흥공단 같은 중진공으로는 못 가고 소공인 쪽으로 가시면 그 소공인에서 초기 창업자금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초기 창업자금은 창업한 지 일 년 이내에 되신 분한테 이렇게 지원해 드리는데 최대 금액은 칠천만 원이에요. 칠천만 원 한도 내에서 정부에서 대출을 해주는 거죠, 저리로. 그래서 사실 이것도 메리트는 있어요. 최대 한도가 칠천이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려요. 최대 칠천이라는 건 모든 조건이 다 조-, 좋은 상황에서 됐을 때 칠천이라는 거고, 아예 예비 창업자 같은 경우는 칠천 나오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맥스는 칠천이지만 평균 나오는 거는 한 삼천에서 사천 보셔야 되고, 이것도 업력이 좀 되신 분들, 장사를 이제 시작해서 가신 분들은 조금 더 많이 받으시는 거고, 예비 창업자는 좀 더 낫다. 이거를 염두에 두셔야 돼요. 그래서 생각 안 하시고 그냥 무조건 하시려고 한다라고 하면 분명히 리스크도 있고 잘 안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창업 삼 년 이내에 이제 초기에 어느 정도 이렇게 올라가는 기업들은 어느 정도 직원 수가 생기겠죠. 보통 이제 도소매업 이런 데는 다섯 명 정도 이상의 고용이 되면 중진공까지도 가실 수 있어요. 근데 제조업의 경우는 다섯 명이 안 되더라도 중진공에 가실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창업하실 때 제조업 쪽으로 창업하시는 게 더 유리하다라는 것도 알고 계셔야 되고요. 업종을 선택을 잘 하셔야 돼요. 여기서 또 한 가지 잊어버리시고 잘 모르시는 부분들이 있어요. 도소매만 할 거야. 그래서 업종을 도소매만 넣으세요. 그랬다가 나중에 보니까 도소매 하다 보니까 어, 내가 이거를 뭔가 개량해서 만들어 가지고 팔면 도움이 될 것 같은데, 그때 이제 제조업을 추가하시거나 뭐 이렇게 하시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가능하면 처음에 사업자 내실 때 업종은 많이 넣으셔도 된다. 물론 이제 제한이 있는 업종이라든가 이런 부분은 이제 교육도 이수하고 아니면 어떤 뭐 허가를 받아야 되고 이런 게 있어서 불편할 수도 있지만 일반적인 업종들은 거의 다 가능하시거든요. 그래서 업종은 가능하면 초기에 많이 넣어 놓으시고 가라. 단 내가 그렇다고 어, 나 중진공에 신청하고 싶으니까 내가 그냥 도소매만 하는데 제조업을 넣어가지고 그냥 신청한다. 그래서 안 돼요. 매출이 나왔을 때 제조업이 비중이 얼마냐를 보고서 판단하기 때문에 명목상 제조업은 넣었는데 제조업 매출이 전혀 없다. 그러면 여기는 제조업으로 인정이 안 되는 거예요. 향후에 제조도 갈 생각이 있으시다면, 그런 계획이 가능성이 있다면 제조업도 넣으시고 그쪽으로 조금 더 매출이라든가 여러 가지를 또 연결해서 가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때 초기에 운전자금 같은 경우는 실제로 이제 중진공이나 소진공 쪽에서 많이 받으세요. 매출이 어느 정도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이때 여기서 또 한 가지 핵심적인 게 뭐냐면, 매출을 봐요. 아예 예비 창업자는 예비니까 매출이 없는 게 당연하다라고 인식하기 때문에 중진공이나 소진공에서도 그 부분에 아주 크게까지는 안 가지만, 그래도 매출이 있는 데하고 없는 데하고는 확실히 다르고, 그 매출이 어느 정도 일어났냐 이거에 따라서 회사에 대한 평가가 많이 달라지죠. 예를 들면 일월에 창업했는데 시월까지 매출이 없어요. 그런 상황에서 이제 신청을 하시면 어, 이 기업은 기업이 될 수 있을까? 은행에서 보는 거하고 똑같은 관점으로 보면 이 기업의 성장성이라든가 발전 가능성이 상당히 좀 모호한 거죠. 그런 상황이라면 이 기업에 이제 다른 걸 봐야 되는데 매출이 없어요. 그러면 이제 볼 수 있는 게 회사의 신용도라는 게 뭐 나올 리가 없죠. 일 년이 안 됐으니까 재무제표도 없고. 그러면 결국 대표님 신용도로 이제 가는 거예요. 아니면 회사의 자본금 이런 걸로. 근데 이제 백만 원짜리 회사를 차렸다. 근데 대표님도 막 개인적으로 여기저기 뭐 카드론 쓰고 뭐 이금융권 가고 해가지고 개인 신용도가 낮다. 그러면 가능성이 확 떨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초기에는 특히 개인 신용관리도 대표님이 같이 하셔야 된다. 그러면서 자본금이 너무 작진 않은가? 이 부분도 한번 고민해 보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성장기로 넘어가면 이제 삼 년 이상 되시면 사실은 뭐 어느 정도는 매출이 발생하니까, 그래도 이게 매출이 원한 만큼 나오지 않기 때문에 수익 이익이 적거나 아니면 이익이 안 나거나 이래서 또 급하게 운전자금들이 필요하실 수 있잖아요. 아니면 이익은 나시는데 이제 구조상 나는 이제 사는 걸 먼저 사가지고 팔고 나서 수금하는데 기간이, 일정 기간이 필요해요. 그러면 매출이 계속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매출이 늘어나는 거에 따라서 원부재료나 사서 돈 지급해야 될 거는 많아지는데 이 돈은 한참 있다가 들어오는 거죠. 그 갭이 생기기 때문에 이 부분에 운전자금이 또 필요하세요. 그러면 이 부분을 중진공이나 소진공에서 또 정책자금을 통해서 이렇게 충당해서 가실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기업이 연수가 좀 되기 때문에 이때는 이제 재무제표가 중요한 역할을 해요. 그래서 재무제표를 어느 정도 그럴듯하게 만들어 나가셔야 되는 거죠. 물론 재무제표를 임의로 손보고 하실, 하실 수는 없어요. 안 좋은 거를 좋은 것처럼 이렇게 수정해서 가는 건 분식이라고 해서 이거는 엄격히 금지되는 거니까 그 부분은 하시면 안 되고요. 분식을 하시라는 이야기가 아니고 연초부터 내 재무제표가 어떻게 될 것 같은지 면밀히 생각하시면서 중간중간에 잘 만들어 나가셔야 된다. 그러면 재무제표가 좋아 보이는 것도 매출이 얼마나 늘어나느냐, 이게 사실 제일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수익이 나느냐, 이것도 중요하죠. 그 다음에 부채 비율이 어느 정도냐, 이것도 중요해요. 그래서 이 세 가지는 최대한 관리를 하셔야 된다. 이 상반기가 끝나고 나서 보니까 아, 매출이 별로 안 늘 것 같아요. 근데 하반기에 내가 자금이 많이 필요할 것 같다, 아니면 내년에 자금이 필요할 것 같다. 그러면 매출을 올리는 쪽으로 일단은 회사의 정책이라든가 여러 가지를 가져가시는 게 좋죠. 그 다음에 만약에 그게 매출이 잘 안 된다 그러면 이제 수익 쪽으로 해서 어, 지금처럼 이렇게 돈을 계속 쓰다가는 수익이 안 날 수도 있으니까 좀 비용을 어떻게 줄여서 수익을 조금이라도 내거나 손실을 적게 하는 방법을 찾아봐야 되겠다. 이렇게 이제 전략을 세워 가실 수 있는 거죠. 부채 비율이 기본적으로 이제 중진공이나 소진공 이쪽에 하실 때는 평균적으로 따지면 한 사백 퍼센트, 좀 높이 보면 사백에서 오백 퍼센트 언더라고 보셔야 돼요. 그래서 너무 부채 비율이 높다 그러면 어떻게든 부채 비율을 좀 낮춰서 내년이나 다음에 내가 정책 자금을 잘 받을 수 있는 이런 전략도 세워 나가시면서 가야 된다. 좀 어느 정도 되신 기업들이 이렇게 저희 쪽으로 문의 주실 때 제일 문제가 되는 부분이, 아, 지금 당장 여기 정책자금 받고 싶어요 이렇게 하시는데 보니까 재무제표상에 부채 비율이 천 퍼센트가 넘는 거예요. 이러면 뭐 도와드릴 방법이 없어요. 일단 서류에서 안 되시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올해는 안 된다는 걸 알고 내년을 대비해서 미리 준비를 하셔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은 이제 혼자서 하시기 힘드니까 이런 컨설팅을 받으시면서 같이 만들어 나간다, 이렇게 계획을 세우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 편에서부터는 이 부분들을 조금 더 깊이 세부적으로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간략하게 이런 부분들을 다 이제 설명드렸고요. 잘 유념하시고 여러 차례 보시면서 내가 부족한 부분이 뭐가 있나, 난 향후에 이렇게 준비하고 가야 되겠다, 이런 부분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